아, 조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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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탑볼이 났는데 괜찮아요.
네.
조금 위에를 맞아가지고.
아, 좋았어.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좋았어.
오케이.
않아.
오케이. 자, 가빈.
좋았어!
Nice, nice.
Nice, nice, nice.
<laughs> 아야, 약한 아이들.
안 돼.
아,
아, 까비, 까비.
이 욕심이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이게 자신 없습니다, 티샷이.
괜찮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괜찮습니다.
아, 쟤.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저기 누구 온다고?
<laughs>
나이스.
와.
와.
이야.
와.
아, 역시 갖다 붙이고.
이야, 나이스.
이야.
와.
이런 게 이제 팀워크가 좋다.
아.
이야.
네, 한 분이 실수를 하면 리커버리를 해주고 이렇게.
지금 몇 미터 남은 거예요, 그러면?
29m.
주한이가 감각이 좋아. 오.
세지 않나? 세지 않나?
오.
아, 셌다.
좀 세지 않나?
아,
그래도 5m 남았어, 이제.
그럼 내가 치는 거야?
네.
어.
벌타를 바꿔 치시는 거예요. 이제 다섯 번째 샷.
저 뭐야, what? What은 뜨네, 저기 what.
치시는 거예요. 이제 다섯 번째 샷.
저 뭐야, what? What은 뜨네, 저기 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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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니야? 뭔 뜻이에요?
아유, 잠깐 앉아서 쉬어야겠다.
저 뭔 뜻이냐고.
이게 뭐야?
What?
아,
What, 이게 뭐야?
로?
왜 이렇게 쳤냐?
응.
어? 어?
어?
어우!
아, 시다, 시.
아! 그냥 양파야.
양파.
아! 그냥 양파야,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해, 그냥 가면은.
양파.
바로 앞에 그냥.
알겠습니다.
우리가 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끝났어요.
졌어.
에?
끝났어요.
끝났어요. 일로 오세요.
나이스.
아이, 좀 짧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더블 보기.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아.
공을 지금 주우실 때 허리를 아파하시니까 이 시니어용 이
예. 예. 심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왜 이제 뚜러뽕 같은 거 좋아해?
뽁뽁이가 있는데 맞아요.
<laughs> 뚜러뽕.
네. 얘를 제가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네, 공을 여기서 이렇게
흡착기.
뚜러뽕.
집으시면 <laughs> 올라와요.
이렇게. 아, 왜 사람을 이렇게 추잡하게 만들어? 아, 그 뚜러뽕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치는 거야?
네. 네.
<laughs> 골프채에 뚜러뽕 꽂아주는 건 처음 본다.
아, 애드립이 또 이렇게 나이 연령대에 맞는 애드립이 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뚜러뽕 엄청 웃기네.
이것도 죽었다.
어?
이게 어렵다.
쉽지 않다.
어려워, 어려워.
생각보다 이렇게 뜻대로 안 돼.
아, 이게 생각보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뚫어뻥에 지금 정신이 팔리셨어.
쉽지 않아.
야, 이 모양이 잠깐.
치아, 아니, 비기 싫게 생겼네. <laughs>
얘도 사실 뚫어뻥 꽂을 라인데.
오, 확실히 감을 찾으셨다.
그러니까 어디로 보내시는지 딱 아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더 갔어야 되는데.
나이스.
잘 쳐.
오!
아이고, 아이고야.
아우.
아우!
예.
파란색 잘 쳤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좋아.
몇 미터야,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오,
큰일 났다.
대박.
그럼 몇 나온 거예요?
아니, 감각이 좋아.
8m.
우리가 8m? 다음 판이 끝난대.
아.
일단, 괜찮아.
이게 그린이 보면 약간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뭐 전문 용어로
벌써 양파요?
파3야, 파3.
아, 파3요?
그린이라고 하는데.
아, 세상에.
네.
그럼 우리가 이긴 거예요?
아니,
아니야, 해야 돼. 여기에서 넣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잘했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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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좀 짧았다.
아, 짧아.
방향도 좋았는데, 지금.
네.
이게 딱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말아 들어갈 것 같았는데. 지고 있어요, 그러면.
진 거예요, 우리가?
아, 티샷 자신 없는데. 오.
Nice!
오.
Nice! Nice!
와우!
와.
와! Nice, nice, nice. Good shot!
와, 진짜 감 좋으시다.
아니, 보니까 그렇게 친구들을 부르기가 힘든가 봐. 최선을 다해서 치네. <laughs> 아이, 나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괜찮아.
멈춰, 멈춰, 멈춰. 그렇지. 오.
오.
자, 이제 경민이 형의 세컨이 이제 중요하죠.
14m. 네, 이게 오늘 경기의 가장 큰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
14m.
승부처, 승부처.
여기서 넣느냐 못 넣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클러치 샷.
아, 너무 힘 많이 줬어.
잘했어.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만약에 넣으면은 이기는 거고.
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아, 너무 끝나지. 우리가 못 따라가지.
끝.
아우,
예, 보여줄게.
편히 앉아 쉬어라.
내가 그동안, 네.
쳐 보실까요? 네. 이거 필요 없어요?
네, 뚫어뻥 좀 줘.
네.
약간 추잡해 보여. <laughs> 변기 막힌 것도. <laughs> 그래서, 아이.
아, 속상해.
이걸 잘 낀 거야 돼.
아, 속상해, 아버지.
이렇게 낀 거서.
아, 제발. 한 번에.
안 빠져 또.
아, 너무 세게.
어휴, 씨.
과정이 너무 복잡한데.
14m를 그냥 한 번에 넣으면 게임 끝나는 거죠.
네.
네, 깔끔하게 갑시다.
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골인! 아!
아, 진짜 잘 쳤는데.
어.
잘 치셨어요.
와, 야, 이거 갖다 붙여야 되겠다, 6m.
4m 남았습니다.
4m.
네.
6m 가능하다.
와, 여기.
그럼.
땀.
왼쪽을 좀 봐야 되겠다, 이거.
땀이 막, 식은땀이.
인중에 땀 봐.
자, 챔피언 퍼팅.
7m까지도 오케이.
아, 6m.
센데?
아, 아.
센데?
아, 아.
아, 안 세구나.
오!
오, 오케이.
오, 잘했어.
오!
오, 잘했어.
Nice 파.
와, nice par.
아, 티칭 효과 있었습니다.
Nice par, nice par.
아, 좋았어.
아.
기가 막혀.
아.
주빈이가 여기서 넣으면 이기는 거야, 우리가?
주빈이가 누구예요?
아, 이주빈.
가빈이랑 주한 합쳤네.
아, 미안하다. 아니, 그냥 내가 어지러워서 그래.
주빈이.
내가 좋아하는 배우.
그럼 살짝 왼쪽으로 말아서.
이게 지금 사실상 승부는 끝났어요. 이제 요거는 이제 자존심 싸움이에요.
아니, 오른쪽. 아니, 오른쪽을 봤어요.
아,
아, 아깝습니다.
아, 조주빈 얘기해가지고.
나 진짜. 아, 내가 너랑 처음 먹을 때부터 이상했어, 씨.
쓸데없이. 아, 계속
아.
또 앞에 서서 또.
그러네.
아, 더블 파.
아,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타수 차이가 보면 위에 4타 차로 네, 흔들림 바람팀이 승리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원래 그 우리 프로그램의 룰이 진 팀이 섭외를 하는 게 아니라 이긴 팀이 섭외를 하는 걸 아까 PD가 얘기하더라고.
네.
맞죠? 아니에요? <laughs>
처음 들어본 얘기라서 뭐, 예.
그래.
오종혁, 이홍기, FT 아일랜드, 이홍기.
이병헌, 황정민, 뉴진스.
아.
이 셋 중에.